지금 이 공구를 보시는 분들은 알리에서 구입하시면 되고요. 알리에서 되게 싸게 일반 분들도 구하기 편해요. 그러니까 토네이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리 거를 몇 번 해봤는데 좀 실패를 받고 좀 약합니다. 일반인들이 사용하기는 괜찮은데 토네이도건은 사방팔방으로 다 튀니까 일반 분들이 사용하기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토네이도건보다는 이렇게 알리에서 파는 거, 에어로 샌다기 같은 건데, 지금 안에 있는 모래 끄집어낼 때 좀 편하고요. 아니면 좀 약하더라도 일본 거는 고가고 너무 비싼 장비라서 일반 분들이 사기는 좀 그러실 거예요. 30만원, 20만원대 막 이러니까. 근데 이제 알리에서는 만원, 2만원, 3만원에 이런 걸 사가지고 토네이도건도 되게 쌉니다. 그래서 하시면 새로운 세계가 또 보이실 겁니다. 그래서 혼자 찍고 혼자 영상 하니라고, 원래는 떨림이 있을 때 바닥에서 모래가 많이 올라오고, 그리고 그 다음에 같이 동시에 하는 거예요. 두들기면서 같이 진공기를 갖다 대면은 혼자 촬영하는 거니까, 그러니까 이거 <laughs> 진공을 하고 하니까 이해해 주시고.